여보, 나 지금 퇴근 중. 오늘도 엄마가 애 많이 먹였지? 고생했겠다. 매일 똑같지 뭐. 난 괜찮아. 이제 그냥 숨 쉬듯 어머님 돌보는 거지. 고마워. 내 엄마니까 내가 보살펴야 하는데. 이놈의 회사가 뭐라고 여보만 고생시키냐. 배 안 고파? 저녁으로 당신이 좋아하는 족발 사들고 갈까? 어머님 저녁 드시고 나서도 안 드셨다고 또 차려달라고 그러시는 거 알잖아. 밤에 족발 있으면 그거 내어달라고 그러실 거야. 그냥 집밥 먹자. 밥솥에 밥 있어. 여보 좋아하는 족발도 마음껏 못 먹고. 치, 나중에 재수씨 둘 중 한 명한테 하루라도 어머님 돌봐달라고 하고 우리 둘이 가까운데 드라이브 한번 갈까? 동서들이 퍽이나 어머님 모신다고 하겠어. 그게 됐으면 내가 이렇게 어머님 걱정 안 하지. 그렇지. 미안 여보. 중간에서 내가 의견 조율을 잘했으면 어땠을까 싶네. 몇 번을 얘기했는데도 똑같았잖아. 결국 맏며느리인 내 몫이지 뭐. 내가 어떻게 하면 여보한테 더 잘할 수 있을까? 간병하는 게 진짜 사람 못할 짓이라는 거 너무 잘 알아서 조금이라도 여보 편한 방향으로 도와주고 싶어. 이렇게 나 신경 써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 혹시라도 필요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말할게. 그래주라. 나 여보한테 정말 좋은 남편 되고 싶어. 너 내가 뭐라고 했어? 나 일어났을 때 바로 물 마실 수 있게 냉수 미리 떠놓으랬지? 너 하는 짓 보면 한숨 나온다 정말. 시부모 모시고 산 지 벌써 4년이야. 이런 거 하나 제때제때 못 해놓니? 어머님 냉수 챙겨드리고 싶은데 어머님이 너무 일찍 일어나시잖아요. 오늘도 새벽 4시에 일어나지 않으셨어요? 아이, 집에서 살림만 하는 애가 그런 걸 챙기지 누가 챙기니 그럼? 목이 건조해가지고 아주 새벽에 일어나면 목구멍이 말라 헛기침부터 나는데 심이 목 갈라져 죽고 나면 그때야 묘자리에 냉수 떠놓을 거냐? 어머님, 왜 이렇게 말씀을 서운하게 하세요? 전 항상 어머님 생각뿐인 거 아시잖아요. 정신 오락가락하는 할맨데 네가 감수하고 사는 거지. 왜 갑자기 이렇게 감성팔이를 하냐? 어머님, 나중에 제정신이실 때 눈물 흘리면서 후회하실 거 다 알아요. 그러니 그만하세요. 저도 마음 아파요. 아들 못 낳은 맏며느리인데 욕먹어도 싸지 그럼. 그렇게 이런저런 좋다는 거 다 해다 먹였는데도 애 하나 낳는 거 아들로 낳자고 하고 첫애가 딸이길래 그럼 둘째 가져보라니까 그것도 제대로 못하고. 아, 이런데 내가 널 곱게 대할 수 있겠니? 요샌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 다 촌스럽다 그래요, 어머님. 아들이든 딸이든 잘 키우는 게 중요하고요. 요샌 딸이 더 실속 있다 그래요. 아들 못 낳은 것만 마음에 안 드는 줄 알아? 너는 살림하는 애가 손끝이 꼼꼼하지가 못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제가 어머님 성에 차게 살림 열심히 할게요. 됐죠? 세상에 얘 좀 봐.
어느 며느리가 이렇게 시어머니한테 있는 말 없는 말 다 하니? 솔직히 아버님은 저한테 마냥 예쁘다고 너무 애쓰지 말라고 하시잖아요. 제가 정말 시원찮았으면 아버님도 그렇게까지 저 예뻐하진 않으셨겠죠? 어머님 원래도 맏며느리 제일 예뻐하시면서 또 그러신다. 시아버지는 왜 끌고 들어오니? 시어머니 내가 마음에 안 든다잖아. 오늘도 봐. 냉수 하나 때문에 언쟁만 생기고 이게 뭐니? 그러게 네 어머님 했으면 될 일이었잖아. 어머님한테 듣기 싫은 소리 매번 듣는데 저라고 속이 편하겠어요? 내 엄마다 하는 생각으로 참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이럴 때 할 말은 하고 살아야 어머님이 제정신으로 돌아오셨을 때 그나마 죄책감이 덜해지지 않을까 싶어서요. 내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는 소리니? 아까부터 얘가 정말 그런다고 내가 너한테 싫은 소리 안 하고 살 것 같아? 아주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 속속들이 찝어낼 테니 그렇게 알아라. 형님, 혹시 어머님 서운하게 하신 적 있으세요? 세탁소에다 옷 맡기는데 거기 사장님이 넌지시 물으시길래요. 며칠 전에 좀 투닥투닥 하긴 했지. 어머니하고 난 이제 그러는 게 일상이잖아. 하도 죽겠다 죽겠다 하셔서 이미 우리 동네 사람들은 나 다 불효녀로 볼걸? 에이, 아닐걸요. 형님이 워낙 극진하게 어머님 잘 보살피셔가지고 다 형님 너무 대단하다고 하시죠. 아니, 늙으려면 곱게 늙어야지. 이게 무슨 행패래요? 어머님 얘기 들을 때마다 너무 답답하고 형님 정말 대단하세요. <laughs> 치매라는 게 원래 오락가락 하잖아. 동서가 안 모셔봐서 그렇지. 어머님 제정신으로 돌아오셨을 땐 나한테 엄청 미안하다고 비셔. 그 모습 보면 뭐라고 못하겠더라. 형님, 그래도요. 형님 화 안 나세요? 나도 사람이니 화는 나지. 그치만 나 아님 누가 어머님 얘기 들어드려. 말 나온 김에 얘기 좀 해보자. 어머님 간병인을 좀 구할까 하는데 다들 생각 어때? 간병인 있으면 좋죠. 형님이 필요하시면 갖다 쓰는 거죠. 나도 그렇게 생각해. 요새 점점 힘에 부치는 것 같아서. 이젠 목욕도 스스로 안 하려고 하셔서 정말 혼자는 역부족이거든. 그래서 말인데 다들 간병인 부르는 비용 좀 보태줄 수 있어? <laughs> 아이, 형님도 참. 요즘 인건비가 제일 비싼 거 몰라요? 저희도 다 가정이 있고 나갈 생활비가 태산 같아요. 아시면서. 아, 저도 생각해보니까 요즘 주머니 사정이 빡빡해요. <laughs> 다 여건이 안 되는 거야? 나 어머님도 모시고 간병도 우리 남편 월급으로 하는데 그런데도 뭔가 이상하단 생각 안 들어? 저희도 한 번씩 찾아뵙잖아요. 요 근래 못 찾아뵈었다고 서운해하시는 거예요? <laughs> 큰형님, 죄송해요. 조만간 또 갈게요. 요새 일이 좀 많아서.
안녕하십니까. 효은영님 맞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연락 주셨죠? 제 번호는 어떻게 하셨는지. 안녕하세요. 네모네모 경찰서에서 나온 최성환 순경입니다. <laughs> 어떻게 말씀드려야 좋을지 모르겠지만 남편분과 시아버님이 탄 차가 급커브길 아래 비탈진 땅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무슨 소리세요? 제 남편이랑 시아버지가요? <laughs> 아니, 그럴 리가 없어요. 제 남편이 얼마나 운전을 조심해서 하는데요. 다른 사람이랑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 남편분 성함이 손시훈, 시아버님 성함이 손서영 맞습니까? 네, 맞아요. 어떡해요? 그럼 진짜 우리 남편이랑 아버님이 맞다는 거예요? 아니, 갑자기 무슨 뜬금없는 소리예요. 비탈길이라니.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남편분은 운전을 올바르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다만 뒤에서 어떤 차량이 달려왔고 4중 5중으로 추돌 사고가 일어나다 보니 커브길 근처에 있던 남편분 차량이 그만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그만 들어야 할 것 같아요. 안 그럼 저 미쳐버릴지도 몰라요. 그냥 저희 남편이랑 아버님만 무사한지 확인해 주세요. 지금 확인이 불가합니다. 두 분 다 응급실로 가셨는데 어떻게 됐는지는 아직. 경찰 아저씨가 우리 남편이랑 아버님 곧바로 끌어올리셨어야죠. 이제 저 혼자 어떻게 살라고요. 그 남자만큼 절 사랑해주는 사람도 없는데 하늘이 노래지네요. 저 이제 어디로 가야 해요? 우리 남편 저 없이 눈도 편히 못 감을 거예요. 어제까지도, 아니 오늘 아침에도 저 걱정하던 남자예요. 어떡해. 심각하게 다쳤으면 어떡해요? 정확한 답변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우선 이 병원으로 찾아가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은영이 어디 갔냐? 어머님, 저 병원 가는 길이에요. 어머님도 오셔야 할 거예요. 무슨 병원이길래 그리 바삐가? 또 내 물도 안 떠다 주고 가는 거야? 이런 못돼 먹은 며느리를 봤나? 그게 어머님이 지금 온전한 정신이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너 또 나 무시하는 거냐? 내 정신머리가 어디가 어때서? 아버님이랑, 아니 손서영 씨랑 손시훈 씨가 타고 가고 있던 차가 좀 심하게 찌그러졌어요. 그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냐? 그 사람들 차잖아. 어머님이 자꾸 이름 뒤에 씨 붙여서 말씀하시길래 이름으로 말씀드렸었잖아요. 손서영 씨는 어머님의 남편, 손시훈 씨는 제 남편이요. 모르시겠어요? 몰라. 알아도 몰라. 어머님, 제발요. 차가 완전히 종이짝이 됐대요. 시훈 씨하고 아버님을 차 내부에서 밖으로 꺼내는데도 애를 먹었대요. 어머님하고 30년을 살아온 어머님 가족들이에요. 어머님 자꾸 이러시다간 크게 후회하세요. 어머님, 제발 정신 좀 차려보세요.
또 나더러 정신 차리란 소리. 네가 자꾸 이렇게 말하니까 더 정신 차리기 싫다. 어머니, 저희 가족 구성원들 중에 도련님 두 사람 제외하고 남자 가족이 아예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 제발 정신 좀 차리고 병원으로 좀 와주세요, 어머님. 아버님도 어머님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그럼 둘이 죽었단 말이야? 어머님 자꾸 그러시면 저 정말 마음이 무너져 내려요. 제가 알던 원래 어머님으로 돌아와 주세요. 지금 기댈 데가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 어머님. 의사가 저더러 마음의 준비를 하래요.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데 그깟 마음의 준비를 어떻게 해요, 어머님. 어머님 제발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인사해야죠. 어떻게 가란 말이야. 찡찡대기나 하고 하여튼 마음에 안 드는 아가씨야. 제가 택시 한 대 보냈어요. 그거 타고 오세요. 에휴, 형님 괜찮으세요? 상심이 많이 크시죠? 왜 아니겠어요. 장례 치르는 동안 손님 형님이 다 받으셨잖아요. 발이 날 때 돼서야 울고불고 까무러치는 걸 보는데 어찌나 마음이 아프던지. 그러니까 내 말이 이게 무슨 줄초상도 아니고. 안 괜찮아도 괜찮아야지. 어쩌겠어. <laughs> 근데 이게 마음처럼 잘 안 돼. 알지? 아휴, 안타까워라. 상속 분할 얘기도 해야 하는데 어머님 계속 우울하시면 안 되는데. 맞아요, 형님. 저희 사실 장례식 마친 지도 며칠이 됐는데 두 분 다 말씀이 없으셔서. 지금 동서들은 하루아침에 남편 잃은 사람들한테 상속 얘기를 하고 싶어? 어쩜 이렇게 다들 뻔뻔스럽니? 아니, 뻔뻔한 게 아니라 나눌 건 나눠야죠. 우리 신랑도 지금 허리가 안 좋아서 오래 일 못할 것 같은데. 산 사람은 살아야죠. 산 사람을 위해서라도 기운 차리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형님 속이 말이 아닌 건 너무 잘 알죠, 저희가. 근데 자꾸 주변에서 재산 언제 나누냐, 얼마나 어떻게 나누냐 계속 물어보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상한 말이 도는 법이라고요. 동서들 진짜 뻔뻔하다. 사람의 도리가 아니지 않아, 이건? 그리고 주변 의견이 아니라 동서들 의견이겠지. 아니, 뭐 그것도 그거지만 사실 요즘 세상에 제일 중요한 게 돈이잖아요. 지금 논의해야죠. 언제 논의해요? 어머님까지 돌아가시고 나서요? 그래, 지금 허심탄회하게 얘기해보자. 나 그동안 아버님 어머님 다 모셨어. 알지? 그런 와중에 큰 동선에 작은 동선이랑 내가 같은 비율로 상속을 받는다면 난 너무 억울할 것 같아. 남은 세월 동안 동서들이 어머님 번갈아 모시면 내가 3분의 1로 나눌게.
예? 제가 어머님을 어떻게 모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남편이 허리가 안 좋아서 저 남편 병수발도 들어야 해서요. 정말 안 모시겠다는 거야? 그러면 너희 유류분 몇 푼 말고 줄 거 없어 그럼. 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고 그만한 보상을 이제는 챙겨야겠어. 나 아님 아무도 안 챙겨주는 거 누가 챙겨? 맏며느리라서 시부모님 수발 다 들었으니까 상속도 그만큼 받아가야지. 안 그래? 아니, 재산은 엄연히 다른 문제죠. 다 똑같은 아버님 자식인데 어떻게 그래요? 작은 형님 말이 맞아요. 재산은 완전히 똑같이 3분의 1 해야죠. 동서들이 이렇게 나올까 봐서 인사해. 내 동생이야. 6년차 변호사고. 누나한테 대충 얘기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저희 누나 기여분이 워낙 크더라고요. 정확하게 나누려면 소송을 해야 하는데 기여분이 너무 크면 아마 저희 누나한테로 다 돌아가고 다른 분들은 상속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게 무슨... 진짜예요? 네. 변호사가 거짓말로 죄를 꾸며가면서 얘기하면 안 되죠. 벌 받죠. <laughs> 소송 진행하면 진짜 저희 몫이 아예 없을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소송 비용만 쓰고 끝나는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안 되죠. 안 되고 말고요. 형님이 절반 가져가세요. 저희가 남은 반은 나눠 가질게요. 50, 25, 25. 어때요? 그래도 큰형님 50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예 안 받고 싶어? 그건 아니고. 좋아요, 좋아요. 작은 형님 말씀대로 해요. 아가, 우리 맏며느리 은영이, 아니 내가 매번 맏딸이라고 여기고 있는 우리 아가. 어머님, 이제 원래 정신으로 돌아오신 거예요? 저 그동안 아버님이랑 그이랑 장례 다 치르고 상속 문제도 다 처리했어요. 그랬구나. 내가 하도 오락가락 하다 보니 그동안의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잠깐씩 정신이 돌아왔을 때의 너는 슬픔에 잠길 새도 없이 조문객을 맞이하고 있더구나. 미안해. 이런 시모라서 도움도 못 되고. 아니에요, 어머님. 그래도 어머님이 저를 친딸처럼 생각해 주신다는 말씀이 기뻐요. 아휴, 속도 좋은 것. 매일 애만 먹이는 시모가 뭐가 좋다고. 묘지에 좀 가보자. 나 남편하고 아들한테 제대로 인사를 못했어. 내일 아침에 일어나는 대로 나랑 같이 가줄래? <laughs> 좋죠. 일단 밤 늦었으니까 어서 주무세요.
은성아, 나 어떻게 살라고 이런 일이 연달아 생기니? <laughs> 지금 좀 와줄 수 있어? 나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 누나, 이게 아침에 무슨 일이야? 우리 어머님이 숨을 안 쉬셔. 심장도 안 뛰어. 어젯밤까지 나랑 얘기했는데 그때까지도 너무 정정하셨는데 놀라서 119에 전화했는데 너무 늦게 전화한 것 같아. 내가 안 자고 깨어있었더라면 이런 일이 없지 않았을까? 우리 어머님 어떡해. 내가 어머님을 잘못되게 만든 것 같아. <laughs> 나 어머님 없이 어떻게 살아, 은성아? 일단 내가 갈게. 119 올 때까지 누나가 할 수 있는 건 없으니까 기다려. 차분하게. 우리 어머님이 나랑 마지막으로 인사하시려고 마지막으로 기력을 내신 걸까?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잤지. 안 자고 어머님 곁에 있었지. 나 평생 죄스러워서 어떻게 살아? 누나 잘못 아니야. 너무 그러지 마. 듣는 남동생 속상하다. 아, 그리고 이런 말 지금 하긴 좀 그런데 장롱 같은데 봐봐. 지금? 왜? 응, 지금. 봐봐 한번. 잠깐만. 뭐야, 너 알고 있었어? 장롱 밑에 돈다발이 있어. 맞네. 사실 그분이 며칠 전에 나한테 연락했었어. 누나 재산 문제 해결해줬다는 얘기 들리니까 내가 좀 믿음직스럽게 느껴졌나 봐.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거든 장롱 밑에 유언장이랑 돈다발이 있을 거라고 전해달라셔서. 유언장 보면 알겠지만 그거 다 누나 거래. 누나가 너무 수고 많았으니까 누나 돈 하래. <laughs> 어머님 또 돈이 있으시면 얼마나 있으시다고 1억씩이나 모아. 아, 미치겠다. 이렇게 가시면 내 마음의 짐 어떻게 하냐고. 어머님 어떻게 보내. 미안해서 못 보내. 어머님 내가 모시는 거라고 큰소리 쳤지만 그러면서 나도 어머님한테 의지를 많이 했었어. 그래서 나도 어머님한테 갚을 것이 많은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떠나시면서 이 거금까지 주시니까 너무 죄송스러워. 나 벌써 어머니 보고 싶은데 어떡해. 에휴, 당분간은 내가 누나 집 자주 오가면서 케어 좀 해줘야겠네. 거의 다 왔어. 119 오기 전에 도착할 것 같아. 나랑 같이 좋은데 잘 보내드리고 오자. 어머님 돌아가시고 나서도 돈 타령하는 동서들하고는 도저히 상종할 수 없다 싶어 인연을 끊었어요. 남편의 시부모까지 짧은 시간 동안 모두 떠나보냈던 걸 생각하면 아직도 마음이 힘들지만 세 사람 모두 제가 열심히 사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을 것 같아서 다시 마음을 다잡으려고 해요.